나는 가진 것이 적을수록 더 자유롭습니다. 디오게네스는 기원전 사백십이 년 그리스 시노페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은행가였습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화폐를 위조한 죄로 추방당했습니다. 일부러 그랬다는 설도 있습니다. 돈의 가치를 조롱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는 아테네로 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선택을 했습니다. 집을 구하지 않고 큰 항아리 통 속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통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개처럼 살겠습니다. 디오게네스는 스스로를 개에 비유했습니다. 개는 꾸밈이 없습니다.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잡니다. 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솔직합니다. 자연스럽습니다. 디오게네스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동물들을 보라, 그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도 행복합니다. 디오게네스는 자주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는 복잡한 집이 필요 없습니다. 새는 은행 계좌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연스럽게 삽니다. 우리도 생각해보면 정말 필요한 건 많지 않습니다. 어느 날 알렉산더 대왕이 디오게네스를 찾아왔습니다. 당시 알렉산더는 세계를 정복하던 젊은 왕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통 앞에서 햇볕을 쪼이고 있었습니다. 알렉산더가 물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도와줄까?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왕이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보통 사람이라면 무엇이든 요구했을 겁니다. 돈을 달라고, 집을 달라고, 높은 지위를 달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의 대답은 놀라웠습니다. 햇빛을 가리지 말고 비켜주시오. 이게 전부였습니다. 알렉산더의 신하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감히 왕에게 이렇게 말하다니. 하지만 알렉산더는 감탄했습니다. 그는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알렉산더가 아니었다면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었을 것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뭡니까? 따뜻한 햇빛입니다. 신선한 공기입니다. 맛있는 음식과 깨끗한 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나머지는 다 부가적인 겁니다. 나는 왕들의 왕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디오게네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렉산더는 세계를 가졌지만 더 많은 땅을 원했습니다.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인도까지 가고 싶어 했습니다. 끝이 없었습니다. 반면 디오게네스는 통 하나만 있었지만 더 이상 아무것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만족했습니다. 평온했습니다. 누가 더 자유로웠습니까? 누가 더 행복했습니까? 우리는 더 많이 가질수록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이 원하게 됩니다. 진정한 부는 적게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디오게네스가 평생 보여준 삶입니다. 우리는 늘 더 많이 가지려고 애씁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지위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걸 얻으면 어떻습니까? 잠깐 기쁘다가 또 다른 걸 원하게 됩니다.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하인입니다. 디오게네스의 역설적인 말입니다. 부자는 많이 가졌지만 그것을 지키느라 불안합니다. 도둑도 무섭고 경제 위기도 무섭고 사기꾼도 무섭습니다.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 초조합니다. 걱정합니다. 반면 디오게네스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잃을 게 없었습니다. 마음 편히 잤습니다. 누가 통을 훔쳐가도 상관없었습니다. 다른 통을 찾으면 그만이었으니까요. 이게 진짜 자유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삶입니다. 대낮에 디오게네스는 등불을 들고 아테네 시장을 돌아다녔습니다. 대낮인데 등불을 든 이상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무엇을 찾고 있소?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디오게네스가 대답했습니다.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시장에는 사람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가 말하는 사람은 달랐습니다. 진짜 인간다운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정직한 사람, 용기 있는 사람, 자유로운 사람, 자기 자신으로 사는 사람을 찾는다는 뜻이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기 자신으로 살고 있습니까? 남의 눈치를 보느라 하고 싶은 말을 못합니다. 체면 때문에 하기 싫은 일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봐 두렵습니다. 그렇게 가면을 쓰고 삽니다. 진짜 나는 어디 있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아있는 게 아니라 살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디오게네스의 날카로운 말입니다. 사람들은 미래를 위해 준비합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합니다.
언젠가 행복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내일이 오면 어떻습니까? 또 다음을 준비합니다. 학생일 때는 대학만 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생일 때는 취업만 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인일 때는 승진만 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인생이 끝납니다. 정작 살아본 적이 없이 말입니다. 자연을 따르고 관습을 버려라. 디오게네스의 가르침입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고 말합니다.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 좋은 직장을 다녀야 한다, 결혼을 해야 한다, 아이를 낳아야 한다, 집을 사야 한다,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하지만 왜 그래야 합니까? 정말 그게 나를 행복하게 만듭니까? 아니면 그냥 다들 그렇게 사니까 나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디오게네스는 모든 관습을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것은 버렸습니다. 플라톤은 당시 가장 유명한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아카데미아라는 학교를 운영했습니다. 어느 날 플라톤이 인간을 정의했습니다. 인간은 깃털 없는 두 발 동물이다. 제자들은 감탄했습니다. 대단한 정의라고 칭찬했습니다. 디오게네스는 이 소식을 듣고 웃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가서 닭을 한 마리 샀습니다. 닭의 깃털을 모두 뽑았습니다. 그리고 플라톤의 학교로 가서 털 없는 닭을 던지며 외쳤습니다. 여기 플라톤의 인간이 있소. 플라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권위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플라톤은 당대 최고의 철학자였습니다. 모두가 그를 존경했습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그를 조롱했습니다. 아무리 유명하고 권위 있는 사람이라도 틀릴 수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따르지 마십시오. 스스로 생각하십시오. 디오게네스는 원래 나무 그릇으로 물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소년을 봤습니다. 소년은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고 있었습니다. 디오게네스는 즉시 나무 그릇을 버렸습니다. 어린아이가 나보다 더 검소하게 사는구나. 그는 그 뒤로 손으로 물을 마셨습니다. 우리는 필요 이상으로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안을 보십시오. 일 년 동안 한 번도 쓰지 않은 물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옷장에 걸린 옷 중 실제로 입는 건 몇 벌입니까? 주방기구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물건에 둘러싸여 살지만 정작 행복하지 않습니다. 자연이 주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음식, 물, 잠자리, 이것만 있으면 삽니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건 생각보다 적습니다.
따뜻한 밥 한 그릇, 시원한 물 한 잔, 편안하게 잘 곳 하나, 이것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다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 욕망입니다. 사치는 인간을 약하게 만듭니다. 디오게네스는 고의로 고통을 훈련했습니다. 추운 겨울날 그는 차가운 돌 동상을 껴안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그러시오? 그가 대답했습니다. 고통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편안함에만 익숙해지면 작은 불편에도 견디지 못합니다. 조금만 더워도 힘들어하고 조금만 추워도 괴로워합니다. 디오게네스는 강해지고 싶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야 진짜 자유롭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디오게네스는 해적에게 잡혔습니다. 노예로 팔리게 됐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절망했을 겁니다. 자유를 잃었으니까요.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달랐습니다. 노예 시장에서 구매자가 물었습니다. 무엇을 할 줄 아시오? 사람을 다스릴 줄 압니다. 주인이 필요한 사람을 찾아보시오. 디오게네스가 대답했습니다. 노예 주제에 주인이 필요한 사람을 찾으라니 상상도 못할 대답이었습니다. 크세니아데스라는 부자가 그를 샀습니다. 그리고 디오게네스에게 자녀 교육을 맡겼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마십시오. 디오게네스는 노예가 됐지만 정신만큼은 자유로웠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 상황이 아니라 내면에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의 마음을 노예로 만들 수 없습니다. 당신이 허락하지 않는 한 말입니다. 어느 부유한 사람이 디오게네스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집안은 화려했습니다. 대리석 바닥금으로 장식된 벽, 비싼 가구들이 가득했습니다. 주인은 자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주인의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주인이 화를 냈습니다. 왜 내 얼굴에 침을 뱉소? 디오게네스가 대답했습니다. 이 집에서 가장 더럽고 쓸모없는 곳이 당신 얼굴밖에 없어서 그랬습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텅 비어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쓸데없는 것을 위해 싸우고 필요한 것은 무시합니다. 명예를 얻으려 싸우고 재산을 늘리려 다툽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칩니다. 건강을 해치고 가족을 소홀히 하고 친구를 잃습니다. 나중에 후회합니다. 무엇이 진짜 중요했는지 깨닫습니다. 인간은 복잡한 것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노예가 됩니다. 집을 크게 지으면 관리하느라 바쁩니다. 물건을 많이 사면 정리하느라 시간을 씁니다. 돈을 많이 벌면 지키느라 불안합니다. 우리가 만든 것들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편하게 해주려고 만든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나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디오게네스의 선언입니다. 다른 철학자들은 이상적인 국가를 꿈꿨습니다. 좋은 정치, 좋은 법, 좋은 교육을 말했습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달랐습니다. 외부가 바뀌길 기다리지 말고 내가 바뀌면 된다고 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디오게네스는 죽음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죽으면 시체를 성벽 밖에 던져서 짐승들이 먹게 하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그럼 짐승들이 뜯어먹을 텐데요. 그럼 내 옆에 막대기를 놓아라. 디오게네스가 대답했습니다. 제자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죽어서 의식이 없을 텐데 어떻게 막대기로 쫓아내시겠습니까? 디오게네스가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짐승에게 뜯어먹혀도 모를 텐데 무슨 상관인가? 나는 죽어서 자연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자연으로의 회귀입니다. 우리 몸을 이루던 원소들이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른 생명이 됩니다. 나무가 되고 꽃이 되고 풀이 됩니다. 이것이 자연의 순환입니다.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디오게네스는 기원전 삼백이십삼 년 코린트에서 죽었습니다. 향년 팔십구 세였습니다. 디오게네스의 무덤에는 개 조각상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글이 새겨졌습니다. 청동도 시간이 지나면 늙지만 그대의 명성은 영원히 남으리라. 디오게네스여, 그대는 인간에게 자족의 삶을 가르쳤고 가장 쉬운 삶의 길을 보여주었도다. 디오게네스는 극단적이었습니다. 통 속에서 살고 거지처럼 살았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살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신은 배울 만합니다. 조금 덜 소유하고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햇빛을 가리지 마라. 알렉산더 대왕에게 한 그 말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 햇빛입니다. 신선한 공기입니다. 맛있는 밥과 깨끗한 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함께 웃을 친구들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당신이 지금 불행하다면 물어보십시오. 정말 필요한 것이 없어서입니까? 아니면 필요하지 않은 것을 너무 많이 원해서입니까? 대부분은 후자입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걸 모를 뿐입니다. 디오게네스는 이천사백 년 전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메시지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이 더 필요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이 가지고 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불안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부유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불행합니다. 통 속의 철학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덜 가지고 더 자유로워지라고, 복잡함을 버리고 단순해지라고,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자연스럽게 살라고, 체면 때문에 자신을 속이지 말라고, 지금 이 순간을 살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정말 그 모든 것이 필요합니까? 큰 집, 비싼 차, 명품, 옷, 최신 기기. 이것들이 정말 당신을 행복하게 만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그것들의 노예가 된 건 아닙니까? 편하게 해주려고 산 것들이 오히려 당신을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루만이라도 단순하게 살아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고 따뜻한 햇살을 느껴보십시오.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셔보십시오. 천천히 밥을 먹으면서 그 맛을 음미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화해서 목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이게 전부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있습니다. 당신이 이미 가진 것들 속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바빠서 너무 많은 걸 원해서 그걸 보지 못할 뿐입니다.